의정부 장암역과 건대입구역을 잇는 제이 기 지하철 칠 호선 강북 구간이 완공돼 오늘 오후 두 시부터 정상 운행에 들어갔습니다.
서울 강북 구간을 가로지르는 제이 기 지하철 칠 호선이 오늘 개통됐습니다. 오늘 개통된 구간은 경기도 의정부 장암동에서 중계동과 태릉 입구, 상봉터미널, 어린이 대공원을 거쳐 건대 입구까지 열아홉 개 역의 십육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칠 호선 지하철은 국철과 지하철 이 호선, 사, 오, 육 호선과 연결돼 있으며 주거 밀집 지역인 중계동과 면목동 등에서 하루 육십여만 명이 이용할 것으로 보입니다.
지하철이 없어가지고 석계까지 차를 타고 갔어야 되는데 어 이제 칠 호선이 개통되고 나서는 어 직접 이제 걸어가서 이제 지하철을 탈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.
칠 호선 강북 구간의 운행 시간은 새벽 다섯 시 반부터 밤 열두 시며 출근 시간에는 오 분 간격, 평상시에는 육 분 간격으로 지하철이 다닙니다. 건대 입구에서 청담동을 거쳐 온수동에 이르는 칠 호선의 나머지 구간은 오는 구십팔 년 개통될 예정입니다. 한편 의정부 주민 삼백여 명은 오늘 낮 도봉 차량기지에서 칠 호선 운행에 반대하는 시위를 계획했지만 경찰의 저지로 무산됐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수영입니다.